대적 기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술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입술에 주시는 말씀을 선포합니다. 선포되는 말씀마다 그대로 이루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 시간 이 기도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결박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기도의 입술을 잡고 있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결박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생각 속에 숨어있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묶임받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마음에 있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묶임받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심령에 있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묶임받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나의 생각과 마음을 흔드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묶임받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양심에 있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묶임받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불안과 반항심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피, 성령의 검으로 떠나가라. 말씀의 검, 성령의 불칼로 소멸될지어다. 교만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고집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자랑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욕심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걱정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자기 의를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세상 쾌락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유혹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의기소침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험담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음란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질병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의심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거짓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불순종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죄의 쓴뿌리들아, 죄의 열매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모든 죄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결박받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멸될지어다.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다. 나는 구원받은 하늘의 성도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 악한 영들을 대적한다. 떠나가라. 영원히 무저갱으로 던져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나에게 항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이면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집니다. 예수님, 나의 주님, 마귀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성령님, 이 모든 악한 영들을 성령의 불로 태워 주시옵소서. 기도의 힘, 기도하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성령 안에서 나를 해칠 자가 결코 없습니다. 성령의 옷을 입혀 주시옵소서. 보혈의 옷을 입혀 주시옵소서. 기도의 옷을 입혀 주시옵소서. 말씀의 옷을 입혀 주시옵소서. 구원의 옷과 세마포를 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성령을 의지합니다. 세상을 사랑하게 만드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결박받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이 기도를 통하여 하늘의 능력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마귀의 머리를 상하게 하셨습니다. 마귀의 머리를 부서뜨린 것은 모든 통제 권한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손 아래 허락된 것만 할 수 있는 피조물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승리하셨으므로 주님의 피값으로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우선순위로 못하게 만드는 세상의 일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영원히 결박되어 소멸될지어다. 두 마음을 품게 만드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즉시 떠나갈지어다. 급한 마음과 조급한 생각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화를 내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성내는 악한 영들과 불화를 주는 악한 영들아, 너희들의 정체를 알고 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안일한 생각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열등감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과거의 상처를 생각나게 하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막혔던 관계가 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존심을 붙잡으면 마귀를 붙잡는 것이고, 상처를 취하면 마귀를 취하는 것입니다. 외로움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사사로운 감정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판단과 정죄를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낙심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원망과 불평의 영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우울증의 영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시기의 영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게으름의 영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질주의 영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비관과 낙담의 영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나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하나님의 자녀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떠나리라. 아멘, 아멘, 아멘. 묶였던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풀어지고 해결될지어다. 묶였던 견고한 징들아 다 무너질지어다. 완전히 부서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풀어지고 해결될지어다. 이 말씀을 굳게 믿고 선포합니다. 미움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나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고 사랑하며 화평하고 관용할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것이다. 다툼을 주는 마귀, 사탄, 귀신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묶임받고 결박받아 영원히 무저갱으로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을 예배치 못하게 하는 악한 세력은 소멸될지어다. 모든 질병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될지어다. 모든 눌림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자유할지어다. 굽히지 않는 완악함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한다. 나의 눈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지어다. 나의 눈은 천국만 바라볼지어다. 나의 귀는 주님의 음성만 들을지어다. 나의 입은 선한 말만 할지어다. 나의 생각이 영의 생각이 될지어다. 나의 마음에 성령의 불이 임할지어다. 모든 악한 영들아, 내 마음과 생각에서 완전히 떠나갈지어다. 문제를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즉시 떠나가라. 조상으로부터 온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즉시 떠나가라. 나에게 짜증과 화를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즉시 떠나가라. 모든 인생의 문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완전히 해결될지어다. 모든 재정의 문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완전히 해결될지어다. 모든 진로의 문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완전히 해결될지어다. 나를 지치게 하는 모든 무거운 짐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해결될지어다. 긴장과 압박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있는 곳에서 무저갱으로 떠나갈지어다. 나에게 눌림을 주는 스트레스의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영원한 결박을 받을지어다. 내 삶을 더럽히고 긴장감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즉시 떠나갈지어다. 기분 나쁜 감정을 주는 악한 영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슬픈 감정을 주는 악한 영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과거의 생각과 고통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질지어다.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악한 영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흩어질지어다. 내 건강을 해치는 악한 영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질지어다. 남에게 들은 부정적인 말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부한다. 내가 하고 싶은 모든 죄의 욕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절한다. 타인의 말로 들어온 불안의 영들아, 보혈의 권세로 떠나가라. 마귀가 주는 세상의 인정과 성공의 욕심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대적합니다. 마귀가 가져다주는 거짓된 허상과 누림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대적합니다. 마지막에 불타 없어질 세상 것에 마음을 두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성냄과 분노를 자극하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서운한 생각을 품게 하여 미워하게 만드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완전히 떠나갈지어다. 나에게 답답한 마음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억울함과 답답함을 주는 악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나에게 상황과 조건을 만들어서 내면에 상처를 주는 사탄 마귀 귀신들아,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상처가 없었던 온전한 마음과 생각으로 돌려놓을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시는 내 앞에 과거의 기억을 가져다 놓지 못할지어다. 사람들의 대화를 타고 들어온 불안과 잘못됨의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내 입술에 있는 비난과 비방의 칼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부러질지어다. 내 입술에 있는 험담의 말들아, 허물을 덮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력화될지어다. 쉬지 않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혀의 죄들아, 성령의 불로 완전히 다 태워질지어다. 내 삶의 평안을 깨뜨리는 불안정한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무저갱으로 던져질지어다. 공부의 압박, 돈의 압박, 관계적 압박을 주는 눌림의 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영원한 무저갱으로 떠나갈지어다. 내 혀의 작은 말 한마디가 너희들이 타고 들어오는 죄의 틈인 것을 알고 있다. 그리스도의 신부된 말과 행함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제단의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성령의 갑옷을 입고 마귀를 대적하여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귀는 십자가의 사랑과 희생을 이기지 못하고 꼬꾸라졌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마귀는 엎드려졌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능력입니다. 예수님의 권세는 나의 것입니다. 예수님을 의지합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동행하고 성령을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힘과 권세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